안녕하세요. 전국기자협회입니다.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해동검도협회 공인 6단 카리스마 지관장을 하고 있는 오세빈님을 알아보려 합니다. 그의 나이는 35, 8살 때부터 해동검도를 시작해 올해로 28년의 경력을 가진 그는 서울예술대학교 한국무용을 전공, 10년의 한국무용 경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세빈님은 해동검도 검무의 계보를 잇고 있는데요. 해동검도 최고연구가 연무소신관 1대 김희영 관장, 검무를 세계화시킨 2대 윤자경 단장, 오세빈님은 두 스승의 가르침을 이어가는 3대 검무가입니다. 그는 2대에 걸쳐 엘리트 코스를 교육받았는데요. 체계화된 해동검도 지도법, 교수법, 한국의 검이 가진 예술성과 해동검도의 깊이를 모두 배운 준비된 예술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공연 예술로서의 검무와 이를 기반으로 형태를 잡은 검무로 다양한 예술활동을 해왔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린 민족오페라 아 고구려 고구려가 그의 첫 극장 공연이었습니다. 이후 그해 광복절에는 대통령 경축식 행사에서 메인 축하 공연을 했으며 26세의 나이에는 명인 명무전을 치렀습니다. 2019년에는 국립국악원 무용단 정기공연에서 안무도 했습니다. 검무의 보급 그리고 대중화를 목표로 오세빈님은 후학을 위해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교육을 통해 실력 있고 우수한 예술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는 검무는 취미, 여가활동, 체험 등 다양한 형태로 접근 가능하며 남녀노소 직군에 관계없이 즐기고 훈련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국기자협회는 검무가이자 예술인인 오세빈님을 응원합니다.